촤, 촤,
벌써 나오네?
아, 좀 개같은 대장군 새끼.
가짜였고?
촤, 촤.
아, 그 가짜야, 이 미친.
어, 저것도 가짜야?
이거는 나 구별 방법 까먹었어. 이거 모르겠어.
세게 찌르기. 아, 씨발.
역시나.
가짜고. 왜 많이 나와, 이거 왜 이렇게? 또 나오네?
촤, 촤. 일단 찌르고 봐.
가짜 같은데, 이거?
촤, 촤. 씨발.
가짜?
어, 잠깐만. 잠깐만!
가짜인가?
한 대만 치면 깨진다.
어, 뭐야?
진짜다, 이거.
이런 씨발 진짜였네. 쓰레기인데 저기?
어떻게 쓰는 거지, 이게?
아!
넌 사망. <laughs>
야, 저거 진짜 같아.
확실해?
어, 존나 진짜야 저거.
확실해?
때려. 저거 진짜야. 저게 진짜다. 둘 중에 하나 진짜인데.
왜 나한테 오지? 나한테 오는 게 가짜야. 세 개나 있다, 뭐가.
야, 야, 랜덤 뽑기 가자.
가까이 오는 게 가짜 아니냐?
가짜.
이런 씨발.
아, 유매가 터트리지 마. 이거 조심해. 함정카드야.
이게 가짜 같은데?
이건가? 어, 뭐야.
함정카드.
요건가? 요거 아닌데, 이것도?
아, 함정카드야.
요건가?
진짜 나올 때가 되는데? 저거 같은데?
요거 아니야?
야, 놔두고 한번 비교해보자.
저거 까봐.
저 뭐가 다른 거야?
저거 까봐.
야, 진짜인지 모르고 어떻게 까냐고. 어, 이거 진짜 같아, 이거. 여기 진짜다, 이거.
아, 저게 진짜다. 저 두께 다르다.
어, 저거 진짜네.
뭐가 다이야?
아니, 저거 사라진.
두께 달라. 봐봐, 봐봐, 봐봐.
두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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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께. 봐봐, 봐봐.
두께 달라.
여기 진짜 요거. 진짜, 진짜.
저게 진짜다.
봐봐.
그러네?
까마로 믿네. 다 가짜네? 그래, 나 가짜네?
아, 가짜네? 이거 잘못 치면 끝나네?
같이 죽어, 그냥.
이거 어디가? 어, 이거.
어, 이거 뭐야?
이겼다, 이겼다. 이거를.
야, 세상에, 야, 가짜 없지? 그 다음 나는 그냥 맞다.
근데 가짜 있는 게 재밌는데?
아니, 그런데 가짜만 터트리다.
이거 충전 어떻게 시키는 거야?
왜 다 죽겠다, 이거.
<laughs>
저 부시면 이겨, 내가 봤을 때.
오른쪽으로.
지금이니.
지금! 오! 오. 깨지겠다.
아, 같이 죽자.
어림없지.
어, 이제 죽어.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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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아니, 방향.
안 된다, 터트리지 마, 미친놈아!
<laughs>
저 터지면 다
자, 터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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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진다!
야!
떨어져! 오지 마다. 오오오오.
오!
오지 마. 야, 터뜨려.
오!
야, 씨발.
안 돼!
야, 이거.
아오.
아니, 이거 진짜 밖에 안 나왔는데, 이거?
진짜가 진짜 안 나왔는데 저거?
이거. 아니, 진짜로 좀 가끔씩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더 터지면 다 죽어.
저 가짜네?
배다이.
어!
오, 저거,
야!
어,
터진다!
아니, 무섭다. 야, 이거 왜 터뜨렸어?
왜 한 발 터지냐 저거?
터뜨린 거야.
오, 오,
아 씨발.
오, 야, 저 터져. 저거 터져. 저거 터진다고.
야, 터진다! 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오, 진짜다.
어디 진짜가 있어?
<laughs> 안 속잖아.
때려놨다, 저거.
너 도망가자.
어? 자폭 좋았다.
아, 다 도망갔네.
야, 저거 때려놓아 저거.
어.
어!
오이씨. 혜연이 죽었는데 벌써? 진짜 나오기 전에 죽었는데?
아, 근데 나 이거 어떻게 채워? 어, 진짜다!
진짜다, 진짜다!
지!
야! 아!
와!
아, 진짜, 아, <laughs> 진짜.
아, 진짜가 잘 안 부셔지네.
진짜다.
아.
진짜다,
차,
오, 이거 안 부셔져, 이거.
어, 어!
차, 차!
됐다.
씨발 좆됐노 그냥.
얘, 어?
어!
야, 씨발.
유비가 갖다 터트려서 동방자사야 뭐 잊을 것 같다.
여기 미친놈.
어.
이씨.
이걸 폭탄으로 쓴다고? <laughs>
이씨.
그런데 원가의 폭탄구였어, 네.
야, 시몬스 할 이유가 있지.
최고의 변수인데 저게?
이거 떨어져, 떨어져. 이리 가, 이리 가.
오!
야, 너 죽어.
예정!
주야!
잠깐만.
오!
야, 가라, 저리 가.
오, 거지 위험해!
어!
어! 어, 진짜다!
아이고,
진짜다! 진짜다! 진짜다!
뭐가 진짜 이 새끼야.
진짜다!
아무나 안 속잖아.
다 똑같은데 진짜 뭐가 진짜야.
오! 아, 동방자.
아, 나도 알아.
저 진짜가 두 개인데 지금?
촤, 촤.
뭐야, 진짜 두 개야? 아닌가?
아, 이거 누워져 있어서 헷갈려 죽겠네. 야, 이 미친놈.
아니 미친놈이.
뭐가 진짜야?
야, 잠깐만, 누워있어서 모르겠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 이 맵 족같아 여기.
이게 야, 안 돼!
야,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아!
어이 씨발 저 새끼.
개자식아! 뭐 하는 거야?
살았네.
빵!
아, 이걸 버티기가 안 되네.
<laughs>
진짜 안 나옴?
어, 야, 씨.
오, 진짜다!
오, 진짜다.
진짜다!
끝.
진짜다!
어, shit, shit. Holy moly.
이게 이렇게 날아간다고? 그럼, 잠깐만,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저거, 어? 저거 진짜, 진짜. 저거 진짜 안 부서지?
아!
아, 좀 부셔져라. 와, 안 부셔져요.
죽었!
헉?
나이스!
아, 뭐야.
오, 할만한데, 야, 폭탄 한 번만 더 쳐.
저 개 같은 놈이.
이렇게.
폭탄이셔!
엄마가 너무 센 것 같은데.
폭탄이셔!
엄마는 강하다!
폭탄이셔!
엄마 좀 벌크업 하는 것 같은데.
사랑의 매!
아, 존나 사랑.
폭탄이셔! 어?
오, 야, 이거 죽었다, 이거. 이거 죽을 수밖에 없는데.
촤, 촤, 촤,
그러니까. 뭐야, 누구야?
로젤리나.
촤, 촤.
아,
아, 씨발.
터져라. 아, 씨, 까비.
잠깐만, 잠깐만.
엄마가 나 막았잖아, 엄마! 엄마 죽여.
같이 죽자! 오, 오, 아, 뭐야, 이거.
아, 홍당구가!
아, 이거 이렇게 되네. 어, 저거 깨진다, 저거 깨진다. 헛? 오, 오,
아!
야, 잠깐만, 너무 많은데?
오.
너무 많은데?
예.
어어어어어!
씨발.
<laughs>
여기로 가!
싫어요.
아!
아!
저도 안 쳐요? 거기서.
오,
잘 가요.
이렇게 다 가까이 왔어.
어!
컴온!
팔콤, 팡.
아, 씨발, 나 내려가려 했는데.
아, 교통사고, 뽀삐, 삐로로, 뽀뽀삐.
예. 어?
이게 바로 뺑소니지, 뺑소니.
몰라.
너무 많네요.
촤.
오! 근데 저거 진짜다.
아!
구라야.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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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아.
안 돼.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어, 안 돼.
잠깐만, 터진다.
오, 나무야, 저거.
숨어 있으려.
숨었어. 여기 안전해. 잠깐만, 아닌 것 같기, 아닌 것 같기도, 아닌 것 같기도 해.
나무 넘어뜨려, 저거. 나무 넘어뜨려, 제 거야.
아!
어! <laughs>
나무 터진다요.
아, 까비. 아, 나한테 왜 그래.
오. 야, 그걸 왜 씨! <laughs> 그걸 왜.
넘어뜨려!
넘어뜨렸어.
나이스! 이거지.
어?
잠깐만.
야, 테러범 제압했어.
아, 지뢰서 지금
오, 큰일 날 뻔해.
응?
와!
이게 배의 힘이야.
미친다.
야, 팩맨 좋은데 이거.
저거 진짜다.
날려버리면 어떡해.
어.
응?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어이구, 도망쳐, 이거, 이거, 어이구, 어이구,
어.
좋아.
막혔다, 막혔다.
터지겠는데.
아, 뒤에 봐, 뒤에.
뭐가 진짜 어딨어, 어딨어.
어디가, 뭐.
어디갔어.
어디.
오!
안 된다.
오!
오, 잠깐. 오! 오, 터질 뻔했어.
오,
아이고!
아, 저런, 아, 저게 안 되네.
아, 오.
아, 이거 큰일 났네. 나 근거리라서 힘드네.
같이 죽자.
터졌노.
오.
와!
아, 이거,
아씨.
오, 나.
와.
<laughs>
와.
나만 죽네.
니가 제일 가깝게 했어. 그 폭탄이라.
너 피가 더 까여가지고.
달콤 펀치가 있다, 근데.